9번.
요즘 단순히 물건을 다시 쓰는 재활용이 아니라 물건을 새롭게 쓰는 새활용이 인기인데요. 헌 양복으로 만든 우아한 드레스, 버려진 현수막으로 만들어 물에도 끄떡없는 가방, 그리고 고장난 자전거 바퀴로 멋을 더한 카페. 새활용은 이렇게 우리 생활 곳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다시 들으십시오. 요즘 단순히 물건을 다시 쓰는 재활용이 아니라 물건을 새롭게 쓰는 새활용이 인기인데요. 헌 양복으로 만든 우아한 드레스, 버려진 현수막으로 만들어 물에도 끄떡없는 가방, 그리고 고장난 자전거 바퀴로 멋을 더한 카페. 새활용은 이렇게 우리 생활 곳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